모기 모기 모기가 여기 여기요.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 저기요. 간질 간질 간지러워 못 참겠다야. 모기 모기 모기.
괜찮지 않아?
우리가 원하는 이상형 딱 맞다. 가자, 가자.
저기 학생.
잠깐만요. 놀래요.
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ON-AIR에서 방영 중인 우리 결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이 촬영 중에 있는데, 아, 잠시만요.
당신은 가상 결혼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에 캐스팅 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제가요? 우결이요? 아, 저 이런 거 진짜 못해요. 저 안 돼요.
에이, 걱정하지 마요. 잠시만요.
당신의 연인이 기다립니다. 가상의 연인과 만나기 위해 2층 베리타스홀 도서관으로 오세요. 이거 진짜 제가 하는 거예요? 이거 가상 파트너는 저희 학교 친구인 거죠? 누군지는 안 알려주시는 거죠? 아, 이뻐요?
뭐야, 저기다. 저기 중에 누구? 저기. 혹시 이 학생? 어.
저기 학생!
무슨 일이시죠?
저희 혹시 잠깐 시간 좀 낼 수 있어요?
바쁜데. 뭐야?
네.
무슨 촬영하세요? 저한테 볼 일이라도.
일단 앉아요. 일단 이거 드시고.
급식으로 나온 건가요?
아예 아니에요.
일단 감사합니다. 근데 뭐 촬영하는 건가요?
혹시 우리 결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 알아요? 그 ON-AIR에서 지금 방영 중인데.
아, 알아요.
축하드려요.
제가 우결에 캐스팅됐다고요?
그리고 이거.
당신의 연인이 기다립니다. 가상의 연인과 만나기 위해 2층 베리타스홀로 오세요. 지금 가면 있다고요?
네.
<laughs> 그럼 가면 되는 건가요?
네, 그럼요.
네, 알겠습니다.
자꾸 물어보는 너, 늘 확인하고픈 너, 같은 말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왜 계속 물어. 입술이 말라오네 또 식은땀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.
분명 도서관에 있다 그랬는데 왜 없지? 얼굴 사진을 봤나? 제작진이 예쁜 애 좋아한다 그랬는데. 아, 어떡하지? 어? 아니요.
뭐랄까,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고 좀 설렜던 것 같아요.
말이 좀 없어 보인다? 사실 저랑 잘 맞을지 모르겠어요. 또 지나가면서 얼굴을 몇 번 본 것 같은데 이름이 뭐야?
내 이름? 난 송주영이라고 해. 너는 김민규 맞지?
맞아. 어떻게 알았어?
원래 알고 있었어. 평소부터 좀 멋지다고 생각했어.
진짜? 어, 되게 귀엽다.
내가 귀엽다고? 고마워.
어?
너 정말
앞으로 잘해보자.
<laughs> 그래.
반은 몇 반이야?
난 6반.
뭐야 이거? 6반. 성별은?
난 남자.
아, 남자야? 남자? 나도 남잔데. 아, 그래? 혈액형은?
난 O형.
좋아하는 음식 같은 거 있어?
나 뭐든지 잘 먹어.
그래서 저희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? 그냥 하루 종일 붙어 다니면 되는 건가요?
교복 데이트. 두 분의 오늘 미션은 비밀 연애입니다. 오늘 하루 동안 장소별 미션을 수행하며 비밀 연애를 이어가시면 됩니다. 어? 종 쳤다. 가자.
학생, 잠깐 일로 와봐.
네, 뭐예요?
여기 할 말이 있어서. 앉아봐, 앉아봐. 희야, 잠깐 껐다 가자. 아니, 저희가 그 할 말이 있어서 불렀는데 혹시 주영 씨 마음에 안 들죠?
네. 네. 아니, 장난이에요. <laughs>
아, 아니, 저희가 이 프로그램 컨셉이 되게 밝고 되게 가상연애 그 느낌을 살려야 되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뭔가 민규 씨가 되게 주영이를 되게 안 입고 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네, 좀 약간 다정하게 해줄 수 없나요?
제가요? 나름 다정하게 한다고 생각했는데. 예, 일단 알겠습니다. 노력해 볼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첫 번째 미션. 수업 시간에 졸방대에서 몰래 손잡기? 이거 첫 번째부터 너무 수위가 높은 거 아니에요?
두 번째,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8로 나누어 떨어지는, 즉 8의 배수. 8 곱하기 13부터 8 곱하기 24까지 됐어. 이걸 더해줘라. 그러면 2분의 항의 개수는 당연히 12개. 24에서 10 빼주니까 둘의 합. 그러면 6 곱하기 8로 묶어주면 13, 24니까 37. 43 곱하기 37 하면 50 마이너스 1, 40 마이너스 3 하면 되니까
아, 그때요? 그때 사실 다른 친구들한테 걸릴까봐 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요.
손을 잡자마자 좀 부끄럽고 얼굴이 빨개졌던 것 같아요. 왜 그런 걸까요? 어디였지? 이 밑에 있나? 여기 없는데. 여기 밑에 있나? 없지?
민규 씨, 첫 번째 미션 성공이에요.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미션인데 주영 씨는 아직 모르고 민규 씨만 알고 있어요.
두 번째 미션, 주영이와 안기? 안으라고요?
네.
근데 주영이 모르게 해야 돼요? 약간 비밀 지령 같은 건가요?
뭐 그런 셈이죠. 하여튼 두 번째 미션은 주영 씨까지 속여서 몰래 하면 성공입니다.
일단 알겠습니다. 근데 아까부터 주영이 찾고 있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아까 휘센에 있던데 한번 가봐요.
아, 휘센이요?
네.
운동하고 있는. 감사합니다.
듯 그 목소리엔 숨 막히는 것만 가득해.
어? 방금 되게 잘 춘다.
춤추는 거 다 봤어? 부끄러운데.
봤어. 엄청 잘 추던데? 되게 반전 매력이다.
정말? 고마워. 아, 저 그때 민규 들어올 줄 진짜 몰랐어요.
주영이가 춤추는 거 보고 되게 반전 매력이라고 생각했어요. 되게 의외더라. 나도 춤 하나 알려주면 안 돼?
어떤 거?
그냥 아무거나.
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.
괜찮아. 너랑 가까워지고 싶어서 하나 알려.
응, 그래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 Trouble, trouble, troublemaker, troublemaker.
이렇게. 오해는 하지 마, 이거 좀 취미.
아, 나도 취미 좋아서 너랑만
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.
그럼 춤 안 입었으니까 내가 운동 같이 해줄게. 평소 운동 같은 거 많이 해?
응, 나 생각보다 활동적인 거 엄청 좋아해.
정말? 우리 취미가 되게 비슷하다. 윗몸 일으키기 같이 할래?
응, 그래, 좋아.
너를 보면은 맘이 불편해. 이상하게 너.
다시 내려갔다가.
민규야, 너 지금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.
그랬나? 뭐 어때?
왜 이렇게 가까이 오냐고.
아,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? 우리가 그 정도 사이밖에 안 돼? 야! 야!
그때 좀 심하게 한 것 같긴 한데.